저는 환경질환연구센터에서 어, 근무하고 있는 정진영입니다. 어, 나노바이오 공학도 사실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나노바이오 소재를 어, 새로운 소재를 만들고 그거의 물리화학적 특성 분석을 하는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 나노바이오 소재를 이용해서 바이오 센서, 어, 바이오 imaging 연구를 수행을 했고요. 최근에는 이제 미세먼지 또는 미세 플라스틱과 같은 환경 유해 인자에 대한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초미세 플라스틱의 정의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 통상적으로 오 밀리미터 이하인 그 작은 플라스틱 조각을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일 마이크로미터 미세 플라스틱을 초미세 플라스틱 또는 나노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나노 플라스틱이 어떻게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동물이 zebrafish라는 동물인데요. 그 동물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흡수되고 얼마나 흡수되는지를 이제 나노 형광이 입혀진 나노 플라스틱을 가지고 실험을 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게 zebrafish의 배아입니다. 그러니까 알이에요. 이 껍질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나노 플라스틱이 크기에 따라서 이 껍질을 통과해서 어떻게 이 체내로 들어가는지를 관찰을 했고요. 들어간, 어, 나노 플라스틱이 이 zebrafish 몸 어디에 분포가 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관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노 플라스틱이 이제 zebrafish 몸 안에 들어가게 되면, 어, 이렇게 녹색 형광을 띠는, 어, 상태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이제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는데 특히 이쪽 부분이 난황이에요. 동물이 이제 성장을 하는데, 어, 영양분을 공급을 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그 난황은, 어, 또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그 지방에 특히 이러한 이제 나노 플라스틱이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실험동물이라고 하면 초파리, 그리고 이제 예쁜 애기 장대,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이러한 쥐죠. 그런데 저는 이제 zebrafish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이 zebrafish의 알은 투명하다 보니까 관찰이 쉽고, 그리고, 어, 수정 후 오 일까지 굉장히 빨리 자랍니다. 이 성장과 발달에 따라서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에 대한 연구를 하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이 zebrafish를 이용을 해서 사실 많은 나노 또는 이제 미세 플라스틱 연구가 진행이 이렇게 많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중에 이제 저희 연구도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나노 플라스틱, 그러니까 초미세 플라스틱만 처리했을 때는 겉으로 보기에는 컨트롤, 즉 처리하지 않은 것과는 차이가 없었어요. 저희가 궁금했던 거는 이게 다른 물질과 함께 있을 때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가 궁금했고, 그거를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독성이 아주 약한 물질을 가지고 확인을 해봤더니 이게 나노 플라스틱만 있을 경우에는 안전에, 그러니까 어, 영향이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약한 독성이 있는 물질과 함께 있을 때는 그 독성이 약한 물질만 있을 때보다 훨씬 더 독성이 증폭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찾다가 보니까 저희가 이제 활성산소도 증가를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브라피쉬의 몸 안에 있는 세포 속을 관찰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이 지금 그림이 이 세포 안에 있는 이제 어, 조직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미토콘드리아가 나노플라스틱을 처리했을 때 이런 미토콘드리아가 어, 찌그러져 있거나 구멍이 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다면 이 나노플라스틱이 미토콘드리아의 손상을 일으키는구나. 그리고 이러한 미토콘드리아 손상은 생물학적으로 또 영향을 미치는구나 라고 저희가 결론을 내린 것이죠. 어, 저희가 사실 나노플라스틱 또는 초미세 플라스틱을 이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 사용한 거는 어, 기존의 회사에서 이제 연구용으로 개발된 물질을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실 더 궁금한 거는 실제 환경에 있는 나노 플라스틱 또는 그러니까 미세 플라스틱이나 초미세 플라스틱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궁금하잖아요. 실제 이렇게 <laughs> 사용되고 있는 것을 미세화를 시켜서 이제 그거를 지금 얻는 작업을 하고 있고요. 이것을 이제 제브라피쉬를 이용을 해서 이 미세 플라스틱 또는 초미세 플라스틱이 미치는 영향을 연구할 계획입니다. 나에게 생명공학이란 어, 궁금한 것들을 알아가게 하는 어, 도구와 같은 것이고, 이 도구를 이용해서 어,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제 환경이나 사회나 이제 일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어, 전달할 수 있는 어, 그런 노력을 하겠습니다.